덩실덩실. 그러니까 한번 봐도 된다는 거죠, 구독다리님. 아, 이재원님 반가워요. 좋아. 이재원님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불러오면 되니까 상관없다는 거죠? 아, 정말입니까? 구닥다리님? 구닥다리님 말을 믿어야지, 솔직히 말해서. 그쵸? 저장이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예, 아닙니다. 믿겠습니다. 갑시다. 믿을게요. 갑시다. 저희 배드 엔딩 한번 보고 진엔딩 한번 봅시다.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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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 how. 예, 뭐라고 하죠? <clears throat> 번역은 이제 수캐님한테 마, 맡기겠습니다. <laughs> 아, 배드 엔딩 갈게요, 여러분. 배드 엔딩. 처음에 배드 엔딩 갈게요. 이제 영혼을 준 거예요, 지금 yes. 어, 악마 된다. 오, 대박이다. 예, 논스톱으로 왔어요, 예. 이게 지금 배드 엔딩이에요, 여러분들. 배드 엔딩. 보셨죠? 가, 계약서 가져왔네, 넌 내 거임. 이게 배드 엔딩입니다, 여러분들. 엔딩 나오죠? 아, 세이브 있는 거 몰라. 아, 세이브, 아니요, 아니요. 아니, 일 부 일 렙부터 온 거 아니라, 어, 그, 저, 세이브 있는 건 알았어요. 근데, 뭐, 정말 이렇게 되는 건지 몰랐죠. 예. 이거 넘겨도 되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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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빨리 감기 돼. 봐봐요, 여러분들. 오, 빨리 감기. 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 예, 아, no라고 하면 악마랑 싸워요. 이제 악마랑 싸워야죠, 여러분들. <laughs> 아, 그냥 넘겨도 된다고요? 아, 그렇군요. 영혼 팔고 레시. 와, 죽을 뻔했다. 악마, 잠깐 좀만 보고 갑시다. 악마 깰 수 있을 것 같아, 쉬우면. 그, 그 말은 제발. 자, 갑시다. 일단 배드 엔딩 봤고요. No. 좋아, 덤벼라, 임마. 아, 나 이 새끼. 아, 아니, 이, 이 자식. 내가 너 보러 진짜 고생 많이 했다. 그, 그것만은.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응원해주신 덕분에 깼습니다. 뭐야, 뭐야. 아, 뭐지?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지? 어어. 예, 배드 엔딩 봤어요. 배드 엔딩 봤고요. <laughs> 이, 삼 키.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알 것 같은데? 어. 알 것 같기도 해요. 그렇지? 뭐지? 뭐야, 뭐야? 뭐지? 패턴 모르겠어. 패턴을 모르겠어요. 아, 예, 편집해서 엔딩 보여드릴게요. 아, 그래요? 아, 악, 아, 모디양님 아는 그 악마가 아니에요? 비주얼 진짜 열극혐. 편한 거? 그냥 곰팡이처럼 생겼는데 모르면 죽어요, 진짜로. 모르면 죽네요. 아, 근데 시청자가 많아가지고 방송을 끌 수가 없네. 뭐야, 이거? 뭐지? 어떻게 하라는 거지? 저거? 어, 숙이면 되고. 알 것 같아. 숙이면 되는 것 같아요, 저거는. 어씨. 아, 깰 것 같은데, 근데? 깰, 깰 것 같은데요, 뭔가? 새로. 단테님 어디 가시려고요? <laughs> 단테님 어디 가시려고요? 그거 오류예요, 오류. 잠깐. 새로 고침하면 돼요. 아, 점프하면 되겠다, 그냥. 점프하면 안 맞는 것 같아. 아, 미쳤다. 진짜 어디로 피하라고. 도끼는 마음으로.
돼지 죽어. 죽어, 같이 죽어. 돼지 같이 죽고. 기모리, 기모리. 기분 깨지고요. 끝났죠? 아, 아, 기모리. 끝났죠? 아, 너무 좋다. 진짜. 진짜, 진짜 어떤 느낌이냐면요. 약간, 내가 그, 오르가즘 느낌은 모르거든요? 근데, 진짜 그런 느낌이 나. 뿡르가즘, 진짜. 그런 느낌이 나요. 진짜. 전율이 막 장난이 아니에요, 이 게임이. 아, 대박이다. 아, 켜낭. 아, 대박이다. 진짜 소름이 막 돋아요, 진짜로. <laughs> 갑자기 전립선이 쌓여지는 거예요. 아, 시... 아, 예, 감사합니다, 모니양님. 아, 그러니까요. 오늘 편안하게 잘 수 있겠다, 진짜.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정말로. <laughs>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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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진심으로. 아, 너무, 너무 자, 너무 감사해요, 진짜로. 와. 악마가 너무 쉽게 나왔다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혹시 이거 번역 가능한가요? 뭐라는 거예요, 지금? 아, 그러니까요. 고구마 먹다 사이다 먹는 느낌이에요, 진짜로. 이거 본 덕에 조금, 전 조금이라도 쉽게 깼네요. 그러니까 킹 다이스보다 한참 약해요, 진짜로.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너무 좋아, 진짜. 말로 표현을 못하겠어. 자, 여러분들 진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아, 전부 태우는 거예요? 아, 이거 한국어 지원됐다가 출시할 때 안 되더라고요. 순차례, 차례대로 한글 패치 한대요. 예. 차례대로. 아, 신났네. 아주 신났네. 어, 신났다. 에브리바디 뭐 신났다. 신났죠? 뭐 와가지고 또 이렇게 자기네가 뭐 했다고, 어, 뭐, 뭐 했다고 뭐 자랑하네요. 예.
말하자면 노예계에서 다시 태우는 중. 그렇군요. 어, 뭐야, 이때까지 보스랑 친해졌네? 어, 그래요? 어, 이때까지 보스들이랑 친해진다. 어, 그렇군요. 그리고 마을에 돌아와 환영을 받는 이야기. <laughs> 노, 노예집이요. <laughs> 아, 진짜 감사합니다. 올데이. 와, 장난 아니다. 아, 진짜 쩐다. 아, 그래요? 그니까요, 맞아. 계약서 때문에, 노예 계약서 때문에 싸운 거거든요. 아, 쟤네들도 노예 계약서 때문에 싸웠다고? 와, 이렇게 해서 컵헤드 동화는 종료됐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The End. 아, 해피엔딩 훨씬 좋죠. 그러니까요. 해피엔딩 훨씬 좋네. <laughs> 돈 빌려놓고 채권자 좁혀는 클래스. <laughs> 해피엔딩 훨씬 좋다. 빠밤. 엔딩 크레딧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끝남. <laughs> 엔딩 크레딧 올라갑니다. 오늘 정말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너무 감사해요, 진짜로. 아, 진짜 이 그 감사함을 진짜 말로 표현 못합니다, 여러분들. 너무 사이다고요, 지금. <laughs> 그, 그 단테님의 그, 그 명언, 명언이 생각나네요. 그 기분을 왜 모르냐고. 물론 알지만 약간 다른 의미의 그 뿡르가즘이거든요. 뭐 그 시차가 어흥하는 장면 안 나오나. 사자가? 아, 사자가 어흥하냐면 핀! 끝났죠. 아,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읽어, 잠깐 읽어드리고. 아, 그래요? 무명을 잡을 때, 예, 그런 느낌. 막 소름이 막 짜, 근데 다이스보다